안녕하십니까, 간지쌤입니다. 물리원 상대성 이론 시간지연 길이수축 간략히 정리하겠습니다. 자, 정지한 관측자 그리고 운동하는 관측자 S prime. 이 운동은 V는 영 점 팔 씨 빛의 속도에 가깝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시간 지연과 길이 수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략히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유시간 티 제로 그리고 엘 제로 L. 자, 여기서 요 두 개만 알면 간략히 알 수 있는데요. 여기 앞에 있는 요 두 개를 먼저 얘기해 볼게요. 요 앞에 있는 두 개는 요 S prime에 대한 내용이고요. 뒤에 있는 두 개는 움직이는 물체의 기준계입니다. 자, 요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나누고 T는 티 제로보다 크다. 엘 제로는 L보다 크다. 티 제로는 고유시간, 엘 제로는 고유 길이입니다. 자, 얘가 기준입니다. 얘가 기준. 자, 그리고 얘는 항상 정지해 있는 우리고요. 얘는 항상 운동을 하는 관측자, 어, 운동을 하는 기준계가 보는 정지한 우리가 보는 운동, 어, 관찰하는 운동하는 물체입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물체는 S가 봤을 때 여기 S prime이 운동하고 있죠. 운동하는 물체의 시간은 운동하지 않는 본인보다 느리게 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얘가 이 초가 흘렀다. 그럼 얘는 사 초가 흐른다는 말이죠. 그러면 나는 빠르고 얘는 느리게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항상 기준을 여기다 두고 운동하는 물체는 내가 봤을 때 운동하는 물체는 느리게 간다. 그래서 시간은 느리다. 자, 이걸 한글로, 한자로 얘기하면은 시간 지연, 지연이라는 말이 느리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 지연이 발생했다라는 거고요. 여기 길이를 보시면, 자, 내가 정지한 기준계가 어떤 길이를 측정했을 때 십 미터가 나왔는데, 어, 운동하는 물체의 길이를 보니까 운동하는 물체는 막 팔 미터 나왔다. 예를 들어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봤을 때 나는 십인데 얘는 팔이다. 운동하는 물체는 팔로 측정됐다. 어, 그래서 얘는 짧아졌다. 수축이다. 그래서 L length 길이 수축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시간 지연과 길이 수축, 시간 지연과 길이 수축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관성 기준계 S와 S prime인데 우리가 봤을 때 요 운동하는 물체, 요 S prime의 시간은 느리게 가고요. 그리고 어, 정지한 관측자가 봤을 때 요 운동하는 물체의 길이는 본인이 직접 측정했을 엘제로보다 더 짧아진다. 그래서 길이가 수축된다. 그래서 여기는 기준계를 말하는 거고 오른쪽은 운동하는 물체를 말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문제 풀 때 조금 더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속도가 더 빠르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얘가 영 점 구 씨로 가게 되면, 그러면 이 시간 지연의 효과는 시간 지연의 효과는 더 커지고요. 그러면 더 느려지고요. 길이 수축의 효과도 더 커진다는 효과까지 우리가 배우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이제 문제풀이를 다음 영상에서 조금씩 보겠습니다.